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대표유형 6번 보겠습니다. 점 루트 3,1과 얘 사이의 거리가 3일 때 양수 n의 값을 구하세요. 자, 요 놈을 다시 정리하면 루트 3x 빼기 y 플러스 n equal 0이고요. 이놈과 이 점 사이의 거리는 공식 그대로 쓰면 되겠죠? 그래서 루트 누가 됩니까? x 계수의 제곱 플러스 y 계수의 제곱 분의 절대값 루트 3과 1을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. 그러면 3 빼기 1 플러스 n 이놈이 얼마가 된다고? 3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2가 되는 거니까 n 플러스 2의 절대값이 누가 되는 거예요? 6이 되는 거고, 그러면 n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되는 거니까 n은 4 또는 n은 마이너스 8이 되는데 양수 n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n equal 4가 정답이 되겠네요. 됐죠? 그 다음 좌표 평면 위에 점 1,2와 얘 사이의 거리, 요 놈은 루트 1 플러스 4분의 절대값 1 플러스 4 이렇게 됩니다. 그지? 예. 그러면 루트 5분의 5가 되니까 정답은 루트 5. 간단하죠? 그냥 공식에 갖다 대입하시면 됩니다. 좌표 평면 위의 점 0,1과 직선 얘 사이의 거리 갑니다. 루트 x계수의 제곱 플러스 y계수의 제곱 분의 절대값 0하고 1 대입하면 1 플러스 23 이렇게 되는 거죠. 요 놈이 2니까 2분의 24 해서 정답은 12 이렇게 됩니다. 너무 쉽죠? 그 다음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6, 세로의 길이가 3인 직사각형 OABC에 대해서 선분 OB를 몇 대 몇? 1대 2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하자. 선분 OD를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과 직선 CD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. 그러면 여기를 그냥 원점이라고 두는 거죠. 그러면 여기가 0,0이라고 두시면 이 B점의 좌표는 6,3이 되고요. D는 얘를 1대 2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3분의 자 1대 2니까 6 이렇게 되고 컴마 3분의 1대 2니까 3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요 놈은 2,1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바로 D점의 좌표입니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OD를 2대 3으로 외분한대요. 그러면 OD니까 2 빼기 3분의 2대 3이면 어떻게 됩니까? 4 빼기 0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컴마 2 빼기 3분의 그 다음에 2대 3이니까 2 빼기 0 이렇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가 얘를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 됩니다. 따라서 요 놈은 여기 연장선 위에 누가 있는 거야? C가 있는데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니까 여기쯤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죠? 요 놈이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 결국 C가 되는 겁니다. 됐죠? 그런데 문제는 이 점 C와 외분하는 점과 직선 CD, 여기가 C가 아니군요. <laughs> 외분하는 점을 E라고 해볼까? 그럼 이 점과 직선 CD, 요거야, 요거. 요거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인데 이 C점의 좌표는 0,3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시면 CD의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는요 2분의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따라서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돼요. 그럼 결과적으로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뭐냐 하면 누구와 요거 요렇게 놔야 되겠다. 그죠? 이걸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지워버리면 결국은 직선 x 플러스 y 빼기 3 이퀄 0과 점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라는 걸 원하는 거죠. 됐죠? 그러면 공식대로 가면 됩니다. 루트 1 플러스 1 요거 제곱 요거 제곱 해봤자 1 플러스 1이고요. 이거 분의 자, 대입합니다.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의 절대값. 결국 루트 2 분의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9니까 9 이렇게 되겠네요. 유리화해주면 2분의 9 루트 2 요렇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. 정답은 몇 번이에요? 4번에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됐죠? 그 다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요. 평행한 두 직선 요놈 사이의 거리는 간단하게 아무 직선이나 그 직선 위에 한 점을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직선 위에는 3,0이 있기 때문에 3,0을 잡아주고 이 점으로부터 반대편 직선까지의 거리 구해주시면 돼요. 왜냐하면 평행하기 때문에 어떤 점을 잡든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항상 일정하게 나오게 됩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아무 점 하나를 잡으세요. 3,0 잡아서 반대편 직선 여기까지의 거리 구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구해보면 루트 1 플러스 4 분의 3,0을 여기다 대입해봤자 3 플러스 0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루트 5가 정답이 됩니다.
자, 다른 점으로 시도를 해볼까요? 예를 들면 여기에 1,2도 있네요. 1,1도 지나네요. 그럼 여기가 1,1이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도 루트 1 플러스 4분의 1,1이니까 1 더하기 2 빼기 얼마 되는 거야? 1 더하기 2 더하기 2 이렇게 돼서 얘도 역시 루트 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평행한 직선 사이의 거리는요, 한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하나를 잡고 그 점으로부터 반대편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주면 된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됐죠? 그러면 봐. 요놈 두 놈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랬는데, 자, 3x 플러스 y, 여기도 3x 플러스 y, 즉 두 놈은 기울기가 똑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3 플러스 7이니까 절편은 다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요 위의 점 1,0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 루트 9 플러스 1 분의 절대값 1 넣고 0 넣어봤자 이렇게 될 거고요. 얘는 루트 10분의 10이니까 그냥 루트 10이 정답이 됩니다. 되게 쉽죠? 그 다음 두 직선 얘와 얘 사이의 거리가 5루트 2가 되도록 하는 양수 m의 값을 구하세요. 그러면 여기 위의 점 중에 0,5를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럼 0,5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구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얘는 루트 1 플러스 1이 됩니다. 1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이거 분의, 자, 절대값 0하고 5 넣어봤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m 이놈이 되는 거고 얘가 5루트 2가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m 플러스 5의 절대값. 왜? 뭐 마이너스 붙이나 띄고 절대값 하나 똑같겠죠? 이놈이 요거 루트이니까 곱해주면 10 됩니다. 결과적으로 m 플러스 5라는 놈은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되고요. 그래서 m은 5거나 혹은 m은 마이너스 15가 되는데 양수 m의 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5가 답이 되겠네요. 됐죠? 끝났네요. 그 다음 요 놈은 평행한 두 직선 얘와 얘 사이의 거리 구해라 그랬는데 일단 평행일 조건은 1분의 k-1 얘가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2랑까지는 똑같아야 되고요. 그 다음 5-k분의 k 플러스 1하고는 서로 달라야 됩니다. 그러면 요 두 놈을 갖고 먼저 k 값을 구해보도록 하죠.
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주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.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네요. 인수분해하면 k-2, k 플러스 1이 equal 0이 돼서 k가 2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1이 되는데 k가 2일 때는요, 1분의 1이 되고 여기도 3분의 3이 돼서 얘까지 똑같아 버려요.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거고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요놈은 마이너스 2가 되지만 얘는 0이 되어서 서로 같지 않은 걸 볼 수가 있네요. 따라서 k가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2x 빼기 2y equal 0이 되는 거고요. 여기는 x 플러스 y 플러스 6 equal 0이 되는 겁니다. 이거 다시 쓰면 결국 x 플러스 y는 equal 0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위의 점 0,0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겁니다. 공식에 넣고 구해보시면 1 플러스 1분의 절대값 6 이렇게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루트 2분의 6이 되니까 유리화 해주시면 결과적으로 3루트 2 이렇게 답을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. 됐지? 어렵지 않습니다. 일단 공식을 외우세요. 그 공식이 왜 그렇게 나왔는지까지는 일단은 접어두시고 공식을 외워서 문제가 풀리다 보면 나중에 이게 왜 이렇게 되지? 라는 의문이 생기게 될 겁니다. 그때쯤 증명을 한번 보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됐죠?